지난 강의 시간에 살펴본 통일교도 그랬지만 육이오 한국전쟁은 이 땅에 이단들이 생겨나고 자라는 데 자양분을 공급했습니다. 이단들은 사람들의 불안을 틈타 스멀스멀 다가와 그들의 영혼을 훔쳐가 버렸죠. 동족 간의 죽고 죽이는 참상으로 집단적 트라우마를 경험한 사람들은 휴전 후에도 정치, 경제, 사회할 것 없이 불안정한 세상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민중들의 앞엔 오직 궁핍과 절망만이 자리하고 있었으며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교회는 시대를 향한 구원의 메시지를 내놓지 못한 채 소모적인 신학 논쟁과 교권 다툼으로 인해 오히려 교회 분열만 야기하고 말았습니다. 교인들은 채워지지 않는 현실의 삶을 무엇인가 다른 것으로 채우고 싶어하는 일종의 영적 욕구 불만이 일어났으며 이는 이 땅에서의 축복에 대한 갈망과 또 다른 한편으로는 새로운 세상에 대한 갈망, 즉 종말론적 신앙의 간절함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교인들의 욕구는 무기력한 기존 교회보다 뭔가 새로운 돌파구가 될 것처럼 보이는 이단들을 대안으로 선택할 여지를 만들었고요. 이단들은 아무런 대안을 내놓지 못하는 기성교회들을 비판하며 자신들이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걸 설득력 있게 제시했고 많은 사람이 거기에 반응하기에 이른 겁니다. 지난 강의에서 통일교의 문선명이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한 때가 그가 부산으로 피난 갔을 때였다는 걸 우린 이미 공부했습니다. 통일교와 함께 우리나라 토종 이단의 또 다른 하나의 축인 한국 예수교 전도관 부흥협회란 이름으로 시작된 박태선의 천부교도 육이오 직후 시작됐죠. 일명 전도관 운동은 열병처럼 퍼져 당시 신앙심 좋은 사람들이라면 모두 박태선의 집회에 한 번쯤은 참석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우리 어머니도 다녀오셨다고 할 정도니까요. 통일교의 문선명처럼 전도관의 박태선 역시 서북 사람입니다. 평북 덕천 출신으로 일찍이 고아가 된 박태선은 덕천교회에서 주일학교를 다니다가 이후 개천교회라는 곳으로 옮겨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담임 목사인 황구학이라는 분이 성령 충만함으로 자신의 죽을 날을 예언하고 교인들과 구경꾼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 잠자듯 죽는 걸 보고 감동을 받아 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게 됐다죠.
이미 이때 신비주의적 색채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소학교를 마친 박태선은 무작정 일본으로 건너가 공업학교를 다니다가 해방 이후 귀국하여 서울 남대문 교회에서 새벽기도와 노방전도의 열심인 집사로 봉사했습니다. 이때 부흥사 이성봉 목사의 집회에 참석하여 큰 은혜를 경험하여 사흘 동안 식음을 전폐하고 기도한 결과 회개의 역사가 일어남과 동시에 뜨거운 성령의 불을 받았다죠. 그리고 육이오로 피난을 가던 중 평택역에서 비행기 폭격으로 생사의 갈림길에 있을 때 자신의 피가 소변으로 모두 다 빠져나가고 성령의 새로운 피가 체내에 들어오는 피가름의 은사를 경험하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피가름, 어디서 들어본 말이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지난 강의 때 통일교가 그토록 주장했으며 지금은 합동결혼식이라는 미명으로 행하고 있는 일이 바로 피가름이죠. 일설에 의하면 박태선 역시 문선명처럼 해방 직후 김백문의 이스라엘 수도원을 드나들었다고 합니다. 이후 박태선은 삼각산 기도원 등 열광주의 집회를 전전하며 신비체험을 하다가 교적을 창동교회로 옮겨 장로 안수까지 받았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사월 남산 집회와 그 후 한강 집회를 통해 장로 박태선은 일약 불의 사자로 등장하게 되었는데, 그의 집회는 그야말로 열광을 넘어선 광란적 집회로 참가자들의 광신적 행동을 조장하였죠. 통성기도를 넘어 통곡기도, 박수뿐만 아니라 발까지 구르며 큰 소리로 찬송가 부르기 등을 통해 참가자들의 혼을 빼놓고 영적인 체험을 한 것처럼 만든 겁니다. 특히 남산에서의 집회는 장로 박태선을 교주 박태선으로 만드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집회 중 쥐가 타는 냄새와 썩은 뼈가 타는 냄새가 나더니 그 악취가 어느새 사라지고 향기가 나기 시작하고 이슬이 내리고 기이한 광채가 그 분위기 속에 가득했다는 유언비어가 퍼졌고, 이는 박태선 스스로 자기를 성경에 예언된 감람나무, 동방의 의인으로 부르는 계기가 되었죠. 그는 기성교회와 목회자들을 신랄하게 비판하며 마귀 새끼들이라고 몰아세우더니 칼빈의 예정론을 비난하며 칼빈은 지옥 아랫목에 가 있다는 폭탄 선언을 하며 기존 교회와 점점 멀어졌고 드디어는 자기가 속해 있던 대한예수교 장로회에서의 탈퇴를 선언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에 한국교회는 박태선을 이단으로 규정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태선의 집회는 전국적인 인기를 얻어 전국 방방곡곡에서 그의 집회는 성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집회마다 어마어마한 헌금이 걷혔죠. 이때 참석한 자들로부터 걷어들인 금반지와 금목걸이, 금비녀 등의 금부츠가 자루로 담을 정도였다니 말입니다. 이렇게 돈맛을 알게 된 박태선은 본격적으로 돈벌이에 나서는데 먼저 신앙촌이라는 생활 공동체를 부천 소사와 남양주 덕소, 경남 기장 이렇게 세 군데에 차례로 건설한 후 입소자들에게 전 재산을 헌납하게 하였죠. 그리고 그들의 노동력을 동원해서 신앙촌이라는 상표를 붙인 상품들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교주 박태선이 입김을 불어넣은 맹물을 요한복음 사 장 십 절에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생수라며 판매하였습니다. 이는 육신의 병을 치료할 뿐만 아니라 죄를 사하는 특별한 효험이 있기 때문에 전도관을 다니는 사람들은 모두 정기적으로 그 물을 사서 마셔야 했죠. 이렇게 감람나무 설과 생수교리는 전도관의 중심축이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부터는 특별생수권과 정기생수권을 구분하여 판매하였는데 당시 특별생수는 이십만 원, 정기생수는 십만 원에 판매하였으니 맹물에 어마어마한 금액을 붙여 판 것이죠. 그런데 기가 막힌 것은 특별생수는 입김을 불어넣을 때 좀 더 세게 불어넣은 것이고 정기생수는 그냥 보통으로 불어넣은 거랍니다. 또한 박태선은 성경에도 없는 일명 안찰기도라는 걸 했는데 이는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는 안수기도와 달리